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포스코 엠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스코 엠텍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에, 동사는 에, 포스코 그룹입니다. 포스코 그룹은 맞지만은 에, 실질적으로 사업하는 영역에는 이차전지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하면서 이차전지와 같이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지만은 동사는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동사 포스코 엠텍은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보기 누르시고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드리면 조금씩 이해가 빠를 겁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포스코 그룹 계열의 철강 포장 및 철강 부원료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포스코에서 생산되는 철강 제품의 포장을 수행하고 있으며 철강 부원료인 알루미늄과 탈산제를 포스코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철강 제품 포장 및 탈산제 공급뿐만 아니라 포스코 동판제 공장과 페로망간 공장 등의 공장을, 공장을 위탁 운영하고 있고 이십사 년 일월 동판제 공장 위탁 운영은 계약이 종료됐다. 그 어디에도 이차전지 관련된 내용이 없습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동사 같은 경우는 철강제, 포스코에서 만드는 것을 포장하는, 포장하고 그 다음에 일부, 어, 일부 이제 위탁 운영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공장을 위탁 운영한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사업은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이 되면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하겠습니다. 동사 이차전지 관련 사업을 하고 있지 않지만은 시장에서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포스코 홀딩스가 이차전지 사업을 하기 때문에 관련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테슬라 팔 퍼센트 급등에 이차전지주 반등, 국내 배터리주 일제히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테슬라의 주가가 급등하면서 국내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는 로보택시 시범 운행에 성공하여 주가가, 주가가 하루 만에 팔 점 이 퍼센트 급등했다. 이 여파는 국내 배터리 관련 종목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 테슬라는 이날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한 로보택시 차량의 일부 도심 지역에서 시범적으로 운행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이번 시범 운행은 지난 십 년간 노고가 맺은 결실이라며 향후 상용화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전기차 생산 확대와 배터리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 국내 이차전지 대표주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코스모 신소재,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엘지화학 등이 일제히 상승세이다. 특히 에코프로 비엠과 엘엔에프는 테슬라의 고성능 배터리 소재를 공급하는 주요 협력사로서 향후 수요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네, 그 다음에 쭉 내용이 나왔는데, 자, 로보택시 하면 자율주행차인데 오늘은 자율주행이라기보다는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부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차선 변경할 때 약간 문제가 확인됐다. 그래서 뭐 큰 문제라기보다는 작은, 음, 문제이기 때문에 그 뭐 수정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관련된 모멘텀, 자, 동사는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지만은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장, 자세한 내용은 다 더보기 다 넣어놓습니다. 제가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지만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핵심, 예, 해시태그에 다 포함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일단은 자, 고점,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에서 자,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어떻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돌파하지 못했다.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는 돌파하지 못했지만은 최근에 저점에서 이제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올리면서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바닥권 저점 구간에서 머리를 만들고 최근에 왼쪽에 눌림목, 오른쪽에 눌림목을 만들면서 현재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이 이만 원대에서 최근에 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났다는 거죠. 현재 그렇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현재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하고 있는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강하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격 매수하지, 저점에서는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고점에 있는 종목, 날아가는 종목, 그런 주도주 같은 경우는 추격 매수하는 게 맞지만은 저점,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 다 수익 보는데 나만 손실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점 구간에서는 강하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만 삼천 원대에서 만 오천 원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대 구간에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올라온다. 그럼 일부 정리하셨다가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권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자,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천구백오십 원 정규시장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만 이천 원, 그 위에 만 삼천오백 원, 그 위에 만 사천 원과 만 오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과 됐습니다. 이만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천 원, 그 밑에 만 원과 그리고 구천 원, 팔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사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사만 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도 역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 뭐 투신 조금 트레이딩하고 있고 나머지 연기금 사모펀드는 조금씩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의 기관에서는 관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입니다. 한 달 전에 이백십육만 주에서 최근에 이백십사만 주까지 한 달 사이에 이만 주가 대차거래 감소됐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증가한 것보다 당연히 감소한 게 당연히 호재가 되겠죠. 대차거래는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은 단 삼 일밖에 없습니다. 공매도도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고 현재 대차거래도 거의 변함이 없다. 그래서 대차거래와 공매도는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은 이 점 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사천구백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은 현재 포스코 지주사에서 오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지주사가 아니죠. 포스코가 가지고 있죠. 포스코가 오십 점 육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 최대주 지분율이면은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삼천사백 원대 큰 차이가 없죠. 영업이익도 사십억 원대, 십억 원대 좀 감소됐네요. 당기순이익 사십억 원대에서, 어, 십억 원 미만으로 좀 많이 감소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대, 이 분기 이십억 원대, 삼 분기 삼십억 원대 적자 전환, 사 분기 때는 십억 원대 다시 흑자 전환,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오억 원 흑자 대비 올해 팔억 원 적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자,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래서 마진율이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는 십사 원, 비피에스는 이천육백팔십칠 원이 됐습니다. 아주 넉넉히, 넉넉히 잡아도 이십 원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만 천 원대입니다. 이십 원, 열 배면 이백 원, 백 배면 이천 원. 현재 피이알 오십 배가 넘는 거의 육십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여덟 배에서 열두 배 원이기 때문에 에, 당연히 고평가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주라는 점 참고하시고 관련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동사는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하고 있지만은 사업에서는 현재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포스코 엠텍 오늘 종가 만 천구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만 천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당기순이익이 팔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었습니다. 모멘텀은 테슬라의 로보택시 시범 운행에 성공했다. 관련된 전기차 생산 확대와 함께 배터리 수요에 대한 급증의 기대감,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오십팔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삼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만 삼천오백 원과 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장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은 만 원과 팔천오백 원과 됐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포장사업, 자, 에, 철강재 포장하고 있는 사업에서 매출액 오십이 퍼센트, 철강 원료, 그러니까 알루미늄과 탈산제를 생산하는 쪽에서 삼십칠 퍼센트 매출액, 위탁 운영에서 십 퍼센트 매출이 나왔습니다. 이차전지 관련된 사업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증자했던 게 이천십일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은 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이천십일 년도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인도네시아의 알루미늄 탈산제와 하-, 엘-, 알루미늄 합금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스코 엠텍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